안녕하세요 여러분, 방글입니다. 자, 오늘은 하루님 구성영상 가져왔고요. 엑스원 굿즈 열 배 구성영상이고요. 반택보 만원어치 구매하셨고 우석이 위주, 그리고 즉입하셔가지고 덤 지금 여기 안 들어가는데 덤을 따로 나중에 넣어드릴게요. 그거는 지금 만만해 보이시는데 여기 아래 보시면 포스터가 진짜 많이 들어가가지고 그렇게 됐어요. 그래서 반택보가 원래 이제 이거 무게 재보니까는 이게 일 킬로그램 육백 정도? 이렇게 나오더라고요. 일 점 육 이렇게 나오는데 그러면 이천백 원인데 택배에 가서 이천백 원 해가지고 근데 이천 원으로 쳐가지고 팔천 원 곱하기 열 배 해서 이제 팔만 원어치 넣어드린 거예요. 적어 보이시는데 아래게 대량으로 들어가서 조금 그래서 하나씩 구성 빼고 하나씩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빼고 하나, 하나 처음부터 보여드릴게요. 이거는 이 포스터가 제가 대량 영상을 올렸는데 우석이 오빠가 잘 나가지고 몰라가지고 이걸 이렇게 준비했어요. 이거는 총 스물두 세트가 들어가고요. 좀 대량으로 들어가서 어쩔 수 이거 넣어드렸어요. 이거 대량으로 스물두 세트가 들어갑니다. 개별 포장은 전부 되어 있고 개별로 출처가 이렇게 다 적혀져 있어요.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해서 하나씩 또 보여드릴게요. 첫 번째로 정모 오빠 블루님 출처고 정모 오빠 슬로건이 들어가요. 이건 두 장에 천 원이고요. 총 두 세트가 들어갔어요. 소봉투가 세 세트씩 들어갑니다. 이것도 블루님 출처고 세 세트씩 넣어드렸어요. 그리고 이거는 포스터랑 세트인 도안이 네스트가 들어가요. 이렇게 생긴 도안이고 네스트가 들어갑니다. 이거는 개별 포장이 안 돼서 그럴 것 같아요. 이만한 포장지가 없어가지고 또 개별 포장은 못해서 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거 또 블루님 출처고요. 이거 두 세트가 들어갑니다. 이렇게 엽서가 한 세트씩 들어가요. 나니님 출처 엽서 한 세트씩 들어갑니다. 이거 블루님 출처 엽서 한 세트, 또 블루님 출처 한 세트씩 들어갑니다. 이거는 이거 시리즈 이렇게 되어 있는 거 이렇게 들어가요. 이거는 폴라로이드고요. 한 세트 들어갑니다. 이것도 블루님 출처입니다. 이건 비왕님 출처 떡메모지 한 권 들어가요. 이거는 권당 이천 원에 판매하시면 되는 거예요. 이거는 이제 슬, 미니 슬로건이고요. 한 세트씩 들어갑니다. 이건 하루님 출처, 이건 블루님 출처고 얘는 개별 포장해서 보내드릴게요. 두 세트가, 이건 두 세트가 들어가요. 개별 포장해서 보내드릴게요. 이거 비왕 출처 원, 네스트, 이건 네스트. 지금 한 세트씩 들어갑니다. 블루님 출처, 두 명 공통 시리즈. 이건 블루님 출처, 나니님 출처, 용 출처 한 세트씩 들어갑니다. 그리고 네임 스티커 블루님 출처 한 세트 들어가요. 그리고 여기서는 이제 다른 멤버인데 보여드릴게요. 딴 멤버들이고요. 네스트 들어갑니다. 제가 많아가지고 넣어드렸어요. 이쪽 비왕 출처가 한 세트씩 들어갑니다. 두 세트, 두 세트 이렇게 들어갑니다. 이렇게 덤은 제가 나중에 따로 이제 보내드릴 때 따로 만들어가지고 보내드릴게요. 그 덤 넣어드린 거는 엔차거래랑 어 뭐 덤 처리 선물 다 안 되니까 소장만 꼭 부탁드릴게요. 그거 제가 쪽지까지 해서 보내드릴 거예요. 이렇게 하루님 반택 만원어치 구성영상이었습니다. 그러면은 구성영상, 그러니까 열 배 지장을 계속 받고 있으니까는 원하시면 연락해서 주세요. 그럼 안녕.